안녕하세요, 땅콩입니다. 자, 피케이 시스템 쉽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캐릭터 상세 정보 아래에 저레벨 피케이 수, 수가 이제 표시가 됩니다. <clears throat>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게 전체 필드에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풍등, 설벽, 화둥, 용계 여기 네 군데만 적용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coughs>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본인 레벨보다 오 레벨 이상 낮은 캐릭터, 이해되시죠? 요 두 개가 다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 쉽게 판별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저레벨 피케이씨 성향치 회복 금지 디버프가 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적용 시간은 피케이 후부터 삼십 분, 그러니까 삼십 분간은 카오를 못 풀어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저레벨 디버프는 성서, 여기 보면 아래에 한 개가 더 생겼습니다. 속죄 성서 다섯 번 정독하기 있죠. 그래서 이거 하면 일 단계가 낮아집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있고 아인하사드의 저주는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저레벨 피케이 수 초기화가 되는데 이게 여기 숫자가 초기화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저주는 일 단계만 하락을 해요. 만약에 이제 내가 오 단계면 사 단계로 내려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성서는 한번 풀 때마다 일 단계씩, 그러면 이제 오 단계를 다 풀려면 스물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자, 아인하사드의 저주 아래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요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세로로 보시면 돼요. 일 단계에서는 피해량 오 퍼센트 줄고 물약 회복약 십 퍼센트, 이 단계에서는 피해량 십 퍼센트, 물약 회복약 이십, 이십 퍼센트 이래가지고 오 단계까지 가시면 오십 퍼센트, 절반으로 감소합니다. 엄청 크죠? 그 다음에 성향치가 다섯 배로 폭이 늘어났습니다. 마이너스 십육만 삼천팔백사십에서 플러스 십육만 삼천팔백삼십오. <coughs> 요렇게 성향 수치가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부분이 중요해요. 여기 저주를 받으시면 좌측 상단에 요렇게 아이콘이 생기고 요렇게 성향 회복 금지라고 생깁니다. 그래서 이 시간 동안은 아무리 몬스터를 잡아도 카오가 안 풀립니다. 안 풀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저레벨 피케이 카운트 대상 캐릭터. 요거를 그냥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캐릭터에 요렇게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칼 금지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캐릭터를 죽이면 murderer 카운터가 올라가고 다섯 번 죽일 때마다 저레벨 캐릭터 다섯 번 죽일 때마다 아인하사드 단계가 일 단계씩 올라갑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라우풀 수치가 이제 넓어졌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이제 라우풀 수치가 어느 정도 있으면 템이 증발 안 했는데 이제는 증발합니다. 제가 테스트를 했는데, 자, 십일만이죠. 십일만인데 증발 안 했어요. 자, 근데 풀라우풀 때도 증발을 안 했, 안 했습니다. 자, 근데 똑같이 십일만이에요. 예, 똑같이 십일만인데 여기 풍령의 반지 증발 보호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풀라우풀 아니면 템이 증발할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증발하는 게 아니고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증발 안 하지만 어떨 때는 증발한다. 풀라우풀일 때는 증발 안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만약에 내가 수치가 떨어졌다 하면 가급적이면 풀라우풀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피케이 이번에 업, 업데이트 된 거 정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